금식은 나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곡기를 끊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면 죽겠다고 하는 것이 금식이 아닙니다. 금식의 목적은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내 삶에 관철시키기 위해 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나 자신을 내려놓기 위해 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나의 욕심을 죽이고 종교 지도자들처럼 하나님보다 나를 드러내려는 욕망을 죽이기 위해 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그런 자의 기도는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나의 욕심을 죽이기 위해, 나를 드러내려는 욕망을 죽이기 위해 금식하기까지 애써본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기도와 금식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